안녕하십니까. 2021 대입 수시 상담 프로그램 활용 연수를 맡게 된 영동일 고등학교 교사 윤희태입니다. 학기 초 상담 프로그램을 한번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번 수시를 앞두고 엄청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업데이트 현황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 개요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이름부터가 아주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Sen-Jinhak으로 바뀌었고요. 서울에 계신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센은 서울교육을 나타내는 명칭이고요. 그리고 진학을 붙여서 Sen-Jinhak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진학지도 프로그램은 교사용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접속해서 볼 수 있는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상담지도 교사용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드릴 거고요. 상담지도 교사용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더 구체적인 정보와 그 다음에 많은 통계 자료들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연구정보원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같이 개발해 주셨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제 어떤 기능들이 더 좋아졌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별 학생의 교과 성적, 모의고사 성적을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기능을 넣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학생이 지원하고 싶은 대학, 전형, 학과에서의 교과 성적을 직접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본 모의고사 성적, 학력평가 성적을 바탕으로 정시 지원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도 검색하는 기능을 넣었고요. 그리고 현재의 모의고사 성적이 과연 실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의 최저 수시에 있는 최저가 얼마큼 충족하는지를 보여주는 기능도 넣었습니다. 당연히 다양한 대학들의 요강들 전부 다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학 발표 입결, 그리고 고교에서 선생님들께서 직접 모아주신 자료를 분석하고 통계를 낸 자료를 또 넣었습니다. 여전히 고른 기회 그리고 특성화고 전형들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 학생의 상담을 기록하고 나중에 통계 내는 기능까지 추가시켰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되게 기대가 크시죠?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을 직접 설치하고 그리고 로그인 한 다음에 그리고 자료를 입력해서 기본 세팅하는 작업을 하는 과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 파일의 형태가 주어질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setup Sen-Jinhak이라는 설치 파일이 제공이 될 겁니다. 간단히 셋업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은 실행이 되고, 그리고 자동적으로 설치 대화창이 뜨게 됩니다. 설치를 누르시면은 그런 경우에는 설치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보시면 지금부터 1%부터 쭉 이루어지고 있죠. 이게 설치하는 과정의 첫 단계입니다. 어렵지 않고요. 보시면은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바탕화면에 Sen-Jinhak이라는 아이콘이 생깁니다. 아이콘이 생기고요. 그리고 업데이트가 실시된 다음에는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러한 로그인 화면이 들어오게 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는 간단합니다. 사용자 등록 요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역과 학교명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학교명은 입력하실 때 찾으셔도 되지만 우리 학교가 뒤쪽에 있다, 가나다 순 중에는 뒤쪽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검색을 해주시면은 그런 경우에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학년과 학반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아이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는 필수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학교 연락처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 학교에서 관리자분들이 사용자 아이디를 승인할 때 확인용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요. 개인 핸드폰 번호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학교에 있는 번호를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디를 하고 싶은 거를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중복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라는 확인창이 뜨고요. 비밀번호는 좋아하는 비밀번호를 선택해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등록 누르시면은 사용자 정보가 등록이 되고요. 실제 학교에서 사용할 때는 아무래도 개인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학교의 관리자가 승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로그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한번 로그인 직접 해보겠습니다. 네. 요 화면이 나온다면은 설치 그리고 로그인까지 아주 잘 하신 겁니다. 잘 하신 거고요. 그렇다면은 이제는 실제로 데이터를 어떻게 입력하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학년초 프로그램과의 다른 점은 학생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학생 선택은 학생을 선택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는 학생에 대한 정보를 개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학년초 프로그램과 같은 나이스의 정보들을 다운받으셔야 되고요. 요 화면이 기억나실 겁니다. 나이스에 들어가셔서 학생부에 출력에 그리고 학년과 학반을 입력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교과학습 발달사항부터 다운을 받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차이점은 학생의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비교과 성적까지 전부 다 등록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학생의 수상부터 시작해서 독서 기록, 봉사 기록, 그리고 세특과 행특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요거 나와 있던 자료들을 기본적으로 다 다운받으셔 두는 게 편합니다. 미리 일반의 자료를 다운받아 놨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해 놓으시는 게 편합니다. 맨 처음이 교과학습 발달 상황이고요. 이게 성적입니다. 성적인데 요 성적을 꼭 가지고 있어야지 나머지 자료들이 등록이 됩니다. 실제로 학적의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요 학적을 넣지 않으면은 그런 경우에는 독서부터 시작해서 행특까지 아무것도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데이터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기 화면에 있는 여러 가지 아이콘 중에서 데이터 관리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학생부 자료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학생부 자료에 일괄 등록 누르시면 되고요. 일괄 등록 중에 맨 위에 보시면은 필수 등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필수 등록이라는 부분이 바로 학적에 해당하는 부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엑셀 파일 선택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우리가 받아왔었던 생기부 자료, 그 중에서도 교과 학습 발달 사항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성적이 등록이 된 다음에 계산되고 그리고는 데이터 처리가 완료됐다는 창이 뜨게 됩니다. 두 번째는 비교과 DB 등록입니다. 비교과 DB 등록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학생의 생기부 자료들을 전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넣어 놓으시면은 언제든지 매번 나이스에 접속해서 학생 거를 보거나 아니면 인쇄하는 거 없이 이 프로그램 내에서 비교과 정보들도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항목 선택을 보시면은요, 선택을 안에 출결 클릭해 주시고 엑셀 파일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출결 자료 다운받아 놨었죠? 출결 자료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봉사활동 상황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잘못해서 수상 경력을 누르고 다른 파일을 클릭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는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목에 맞춰서 넣어 주셔야 합니다. 수상, 진로사항도 있습니다. 진로특기사항, 학생의 진로특기사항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특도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전부 다 들어가서 전부 다 읽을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자율활동 및 진로활동 이런 것들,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 전부 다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독서 활동도 읽은 책들이 학년별로 전부 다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학생부 자료 등록은 모두 끝났고요. 그 다음 단계는 학력평가 성적 등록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학생부 등록 말이고 학력평가 수능 성적 탭을 클릭해 주시면은요, 일괄 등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내가 넣어야 할 모의고사의 학년, 그리고 언제적 모의고사인지 언제 받는 건지 넣어주시면 간단합니다. 오래 봤던 거 한 다음에 엑셀 파일 선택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다운을 받아 놨습니다. 보시면은 혹시 양식이 없으신 분들은 밑에 있는 엑셀 양식 받기를 클릭해 주시면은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샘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샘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빨간색으로 적혀 있는 거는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탐구 및 제2 외국어 과목을 쓸 때 공통된 과목명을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걸 써놓은 겁니다. 보시면은 등록 눌렀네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을 보시면은 뒤쪽 부분에 제2외국어 혹은 사과탐에 입력하는 과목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거 중에 선택을 해서 하셔야 되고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이름이 다른 경우에는 이 칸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저는 자료를 미리 준비를 해왔고요. 마찬가지로 올 학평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6월달도 얼마 전에 시험 봤었죠. 그죠? 목표 같은 경우도 클릭해주고 모의고사 능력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입력이 끝나게 되면은 그런 경우에는 여기 현황판에 뜹니다. 학생부 자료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3학년 1반 자료를 등록하고 나면은 3학년 1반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정상적인 입력이 끝난 경우에는 학생 선택을 눌러보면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 선택에 1번과 2번 테스트 학생들이 들어가 있죠. 그죠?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1번과 2번으로 학생이 두 명의 학생이 들어가 있는 경우입니다. 물론 실제 학생은 많겠지만 그렇겠지만 지금은 테스트 관계로 일단 2명 정도 넣어 두었습니다.
데이터 등록은 전부 다 끝났고요. 여기 데이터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데이터를 백업하는 것은 저장이고요. 복구는 불러들이기의 의미입니다. 학교에서 관리자 선생님이 계신다고 한 경우에는 이 백업하기와 복구하기를 통해서 같은 자료들을 같은 학교 선생님들에게 뿌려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데이터 관리, 사용자 등록부터 데이터 관리가 전부 다 끝난 겁니다. 그 다음은 수시 실제로 학생을 지도할 때 어떤 메뉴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